이, 삼 킬로미터도 괜찮아요.
회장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순천지회 회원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을 해주십시오.
<laughs> 자, 우리 순천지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여기 순천의 선암사 지금 길을 걷고 있는데 너무 좋네요. 이, 어, 천오백 년의 이 고찰인데, 자, 여기 스님들이 여기서 수행하시면서 맨발로 걸으셔야 되는데, 이, 그걸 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리, 어, 일반 국민들, 시민들도 맨발로 걷게, 어, 인도를 해야 되지만, 이 종교인들도, 스님들, 목사님들, 신부님들, 수녀님들 다 맨발로 하셔야 돼요. 전부 다 그래야 건강하세요. 그래야. 지금 그냥 겉으로는 다 건강한 게 보이시지만 실제로 내부로는 다 지금 병들어 있어. 그, 그분들, 아니 신앙이 저, 저, 어, 그런 분들이 건강해야 교인들을 건강하게 인도할 거 아니에요.
음.
본인은 몸이 막 골아 있는데, 몸이 아픈데 어떻게 이, 저, 저 교인들에게 건강한 삶을 인도하겠어요. 그러니까 다 같이 걸어야 되고, 하여튼 우리 순천지회는 우리 임철규 지회장님이 워낙 열심히시고, 또 이 저 문종배 영상팀장, 네.
예, 영사팀장입니다. <laughs>
그 매일 아침마다 영상 올려주시고, 그래서 하여튼 어, 너무나 활발하게 활동해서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여러분들 다 같이 열심히 하셔서 건강한 삶을 같이 살아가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임철규 지회장님 덕분에 여수지회, 광양지회, 구례지회, 이번에 이제 선암사지회 이렇게 해가지고 주변이 계속 이렇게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다 좋습니다. 좋은 현상입니다.
예. 오늘 회장님 말씀에 스님 대표분이 오셔가지고 좀 강의를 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강석진 그 저기 지회장님이 스님들 만나가지고 충분히 뜻을 전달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아까.
여기 지금 선암사에는 스님들이 몇 분이나 계시나?
예, 태고종 본관이어가지고요. 아주 많을 겁니다.
예.
정확한 숫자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어,
여기서 수련도 하고.
저 그분들에게 맨발 강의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요.
그냥 회장님이 어, 일정 늦추셨군요, 지금.
예, 예.
일정 늦추셨어.
예.
그러니까 여기 오시지. 이렇게 좋은 데를 오셔가지고.
이걸 안 벗고 가면 억울하잖아.
그 의미가 없지. 의미가 없죠.
어,
안고 빠진 땀이지.
이게 물에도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아, 아, 그래.
회장님 처음 봬요. 유튜브에서만 보고.
예, 예, 예.
맨발을 가끔 하니까.
아, 그러시구나.
오늘 처음으로 한번 와봤지, 오후에. 차 끌고 혼자.
어, 맨발 얼마나 하셨어요?
한 이, 삼 년 했는데, 그 열심히 못하니까.
예. 어,
근데 북, 광주는 지금 붐이 좀 일어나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이, 그, 누구지, 이승래.
어,
그분도 열심히 하고, 박남기.
박남기 집이, 이거 다 열심히 하죠, 다.
네, 거기도 열심히 하고. 그분이 자기 돈 내고 하죠.
지금 북부지에 소속돼 있어요?
네.
어, 그랬어요.
어, 북구지회면은 이승래 지회장이구나.
예, 그렇습니다.
이승래도 있으시고, 또 박, 두 분이, 두 분이,
박남기 지부장도, 예, 예. 거기 또 저기 심재택 지회장도 열심히 하잖아요.
아, 그분도 열심히 하시죠. 네네네.
저 교장. 내년에 정년퇴임이신데 뭐, 아, 이거 학생들 가르치, 가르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저 일부러 견학을 오신 거야.
야, 그래도, 그래도 대학생들이 취직을 못 하잖아요. 어, 그러긴 하지만, 우리 학생들이 취직을 잘 못하니까.
<laughs> 어,
저희가 순천만정원에서 토요맘을 했거든요, 한번.
예.
근데 대학생들이 맨발을 벗고 있어요. 한 이삼십 명이.
음.
예, 오.
어, 그래서 가봤더니 체육과 교수님이 한 학기 그걸로 점수를 주는 거예요.
아하.
맨발 강의를
아, 아,
맨발,
해가지고.
아.
어, 어느 체육관데, 어느 대학?
순천대요, 순천대.
아,
오.
그렇게 해가지고 맨발을 걷고 소감을 써내고
어, 어,
오.
왜 그 느낌이 오는가를 레포트로 써내라고 그렇게 하시더라고.
어.
어이구, 그 선생님, 교수님, 그, 저, 성함을 좀 알아야 되겠다.
나중에 인생의 원인이겠네.
하여간 맨발 걷기 완전히 신봉자고 완전히 맨발 걷기를 사랑하신 분이에요.
오호, 오, 성함은 모르고, 음, 어,
예. 제가 한번 알아가지고 단톡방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집 뒤에 그 공원에 걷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저를 강제로 맨발을 걷게 만들어가지고, 아, 양말을 벗겨버리고 막.
어, 어허, 어,
<laughs> 그래가지고 한 삼십 분 걸어보니까 너무 시원해가지고 여름에 자유로우니까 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어,
너무 기분이 막 상쾌하고 맨발을 걸으니까 여름에 옷도 벗어버리고 싶더라고.
그럼요. 음, 어, 맞아요.
자연이 되는 거예요.
회장님, 길을 이리 가시면 승선교를 건널 수 있거든요. 예, 보물 사백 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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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렇게 해서 예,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돌다리가 우리 발바닥 아치처럼 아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맞아요.
아니, 걸어보면은 이렇게 자유를 얻잖아요.
음,
기분이 좋잖아. 상쾌하고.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걷기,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시라고요. 네, 우리 순천 선암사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순천시 문화관광해설사 박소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암사는 천오백 년 고찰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된 사찰입니다.
어,
우리 순천 선암사만 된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사찰 일곱 군데가 더불어서 선정이 되었는데요.
음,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이라는 명칭으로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일곱 군데 사찰 혹시 아시는 분 계셔요? 한 군데라도 없으신가요? 네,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본, 부, 복수, 법주사 아세요? 네, 법주사, 부석사, 봉정사, 네, 다음에 마곡사 아십니까?
음.
네, 마곡사. 그리고 양산에 있는 통도사. 그렇지요. 그리고 우리 전라도로 내려와서 아닙니다. 우리 순천 선암사. 그리고 해남에 있는 그렇지요.
대흥사.
대흥사. 이렇게 일곱 군데 사찰이 더불어서 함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었답니다. 우리 선암사가 왜 선암사인지는 알아야 되겠죠.
네.
지금 조계산 도립공원인데요. 정상에 보면 장군봉이라는 봉우리가 있는데 그 밑에가 신선들이 내려와서 바둑을 두었다는 큰 너럭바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선선 바위 암자를 써서 선암사라는 이름이 지어졌죠. 선암사에서는 그래도 알고 가야 될 게 있는데 우리 선암사 왜 선암사인지 지금 설명을 드렸고요. 이곳 선암사는 창건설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시대가 좀 앞서는 게 있어요. 통일 신라시대 때 이래서 그 전에가 삼국시대가 있죠. 우리 순천은 어느 나라에 속했을까? 백제 땅에 속했습니다. 네, 그때 백제시대 때 신라의 스님이었던 아도라는 분이 이곳에 오셔서 지금의 비로암터에 사찰을 짓고 청량산 해천사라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대가 잠깐 떨어지는 고구려 백제 신라를 누가 통일합니까? 통일은 신라가 하지요. 그래서 통일 신라 시대 때 풍수지리에 비보풍수라고 합니다. 부족한 것은 버리고 넘치는 것은 네, 부족한 것은 채워야 되겠죠. 넘치는 건 버리는 건 말하는데 비보풍수에 능통했던 도선국사란 분이 네, 이곳 선암사를 지금의 자리에다가 절을 짓고요. 일철불, 철로 만든 부처님, 이보탑, 대웅전 앞에 탑 두 개 쌍탑, 삼부도, 대가간부도, 북부도, 동부도를 세웠다라고 하고요. 지금도 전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찰이 바로 선암사인데요. 이 선암사 가장 좋아했던 분이 누구냐? 우리 전 문화재 총장이었던 유홍준 교수님 아세요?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를 쓰셨던 분이시죠? 그분이 가장 좋아했던 사찰이 바로 이곳 선암사입니다. 왜? 사시사철 꽃이 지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삼월달에 가장 예뻤던 꽃이 선암사에 대표하는 게 매화가 있었고요. 지금 사월달에 가장 예쁜 꽃, 대표하는 꽃이 있는데 뭘까요?
행복꽃.
네, 겹벚꽃입니다. 소문은 듣고 오셨죠? 네, 바로 겹벚꽃인데요. 선생님들이 이제 이 겹벚꽃을 만나러 가실 겁니다. 지금 계신 곳이 보이지는 않는데요. 이만큼 있어요. 우리가 매표소에서 이렇게 걸어, 걸어 올라갈 건데 이 아름다운 숲길이 가장 이 봄의 아름다운 길입니다. 선생님들은 맨발 걷기 하면 운동 효과가 가장 좋은 게 뭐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일 등이 혈액순환이죠. 거기에다가 뭐 접지 효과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많겠지만 더불어서 이 선암사 숲길을 걷는다면 극적인 산림치유 효과까지 더불어서 있겠죠. 네, 산림치유 효과라는 것은 산에서 보면 대부분 피톤치드가 나오기 때문에 네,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고 그다음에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순는 순천의 선암사 숲길이 어떤 숲길이냐? 보통 숲길이 아니다는 거죠. 네, 한국관광공사에서 선정한 최고의 명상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유한 킴벌리 아세요?
예.
화장지도 만들고 그러죠. 유한 킴벌리와 산림청 공동 주관한 아름다운 숲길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길이 바로 선암사 숲길인 것입니다. 미쉐린이라는 타이어 회사 혹시 알아요? 미쉐린.
예.
하얗게 이렇게 했네. 미쉐린에서 그린 가이드북이라는 관광 책자를 발간하는데요. 거기에서 대한민국에 가면 꼭 빼놓지 말고 가봐라 하는 곳이 바로 선암사 숲길입니다. 그리고 생명의 숲 국민운동본부. 선생님들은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죠. 네, 생명의 숲 국민운동본부에서 선정한 아름다운 숲길이 바로 어디다? 선암사 숲길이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맨발로 이 아름다운 선암사 숲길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걷게 되겠습니다. 올라가시다가 첫 번째 만나는 게 바로 승선교인데요. 우리 선암사는 보물이 무려 열여섯 개나 있습니다. 다른 사찰에는 없는 거죠. 더러더러 하나도 없는 곳도 있는데 우리 선암사는 무려 보물이 열여섯 개나 있다. 올라가시다 첫 번째 만나는 게 승선교가 되겠고요. 승선교 왼쪽 길로 옛길로 한번 걸어보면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길은 이제 차가 다니면서 새로 난 길이고요. 왼쪽 길이 옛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승선교로 올라가셔서 쭉 오시면 삼인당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이 호암 대각, <laughs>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도선국사가 만들었다는 연못입니다. 이 선암사에는 한때 산강수약, 기운이 산 기운은 강하고 물 기운이 약해서 화재가 빈번히 일어날 것에 대비해서 도선국사가 연못을 많이 만들었는데요. 한때 연못의 개수가 스물두 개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연못은 다섯 개 남아있으니까요. 올라가시면서 삼인당을 포함해서 지금 겹벚꽃이 피어있는 여기 쌍지 연못까지 토탈 다섯 개의 연못을 만납니다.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삼인당, 그 다음에 삼인당 올라가다 보면 일주문 옆에 쭈루루 물이 흐르고 있을 텐데요. 두 개. 그 다음에 쭉 올라가셔서 원통전 옆에 보시면 원통전 나와라 여기 있는데 바로 옆쪽에 하나 있는데 지금 안 보이네요. 바로 삼십이 번 장경각 사이에 연못이 하나 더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정무소 앞에 쌍지, 쌍둥이 연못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연못을 찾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쭉 올라가셔서 빼뜨리지 말고 보셔야 될 것은 대웅전과 바로 팔상전 사이에 뒤에 있는 겹벚꽃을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겹벚꽃이 아, 좀 부족하다 싶으면 뒤쪽으로 돌아가셔서 무전과 그 다음에 원통전 뒤에 여기 보시면 삼십사 번과 무전 사이에 겹벚꽃이 나무에 있다가 지금은 땅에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조금 늦었어요. 예, 삼월 이십일경이 피크, 즉 다 지난주가 피크였는데 지금은 땅에서 피어 있으니까 땅에 한번 꽃을 보시고 그 꽃 지는 거 아쉽다면 그 꽃을 내 마음에 한번 담아보시면서 선암사 여행을 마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해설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